바다다. <laughs>
아, 이거 얼마만이야.
진짜 얼마만이냐?
아, 그래도 날씨 지금 딱 점심시간대쯤이라 좀 온도 올라와서 안 춥다.
응. 어. 그니까.
괜찮다.
아, 입에 물고 있어. <laughs> 와.
어, 걷는 거다.
귀여워, 아장아장. 와, 오빠. 파도 소리 좋다. 그치?
어, 날씨도 그렇게 안 추워서 괜찮지?
응. 너무 좋아요. 다행히 오빠 시간 돼가지고 같이 오니까 좋다. 그치?
음, 오고 싶었어. 겨울바다.
그치? 진짜 그래도 강릉 올 때마다 꼭 들리는 것 같아. 완전 찐 치즈케이크.
안에 한번 봐봐. 뭐야?
안에는 약간 김치하고 양배추라고 해야 되나?
아, 만, 양배추 맞는 것 같아, 양배추.
양상추라고 해야 되나? 그치? 그거를 진짜로 딱 씹으면은 흐물흐물 해가지고서는 식만 살짝 씹힐 정도? 근데 이 와사비 마요가 신의 한 수인데?
와사비야?
응, 이거 와사비야.
대박이지?
음.
딱 단호박에, 단호박에.
어, 너무 달지도 않고 괜찮네?
오, 그치, 그치. 마스크 쓰고 있네.
응. 어, 색깔 너무 이쁘다, 오빠.
어, 너무 이뻐.
그치? 맛있겠다. 먹어보자. 어때요?
나 잘 모르겠네.
<laughs> 이거, 이거, 이거 먹어. 순두부, 순두부.
음. 음! 달라.
순두부야?
순두부는 진짜 순두부인데, 어, 진짜 순두부 느낌 난다.
응. 그래?
음, 대박이고.
응.
자색 고구마는, 잠깐만.
색깔만 이뻐?
아, 이거 뭐라 그러다.
네.
생크림?
내가 먹어볼게.
어, 먹어봐요.
응. 먹어볼게.
좀 어때?
음! 진짜 순두부야.
그치? 그거 순두부지?
음. 음. 그다음에 자색 고구마.
음, 자색 고구마. 근데 자색 고구마가 난 더 맛있기는 해. 근데 맛, 맛을, 어, 이건 딱 자색 고구마다라고 못 느끼겠어.
음.
무슨 말인지 알겠지?
응. 근데 맛있어.
근데 맛있지?
무, 어, 먹어본 맛이야.
어, 먹어본 맛이야. 그 생크림 느낌 나는? 개인적으로?
음. 고구마 맛은 확 나는 건 아니고, 근데 뭐 어디서 먹어본 맛이야.
아니, 어, 확 나진 않아. 근데 순두부는 진짜 순두부야.
응. 음.
순두부 맛있어.
오, 오빠 급하게 예약한 거 치고 좋아.
오, 완전 마음에 들어.
그치? 어.
야, 논밭 view.
<laughs> 어, 화장실도 깔끔하네.
어, 와, 논밭 view 장난 아닌데?
<laughs> 논맛비 뭔데?
극과 극이야.
<laughs> 어, 근데 걔는 나름 괜찮아.
아니, 여기 봐봐. 저기 ocean view야.
<laughs> 어, 어, 그래도 바다가 조금 보이네.
<laughs> 어, 여기 ocean view.
아, 걸어서 그래도 갈 수 있겠다, 막 저녁에.
아, 어, 맞아, 맞아. 괜찮아. 어, 여기 좀 올리겠습니다. 음.
맛있겠다, 오빠.
재밌게 본 게 아니었어. 짱구네.
어, 구멍 났어. 조심해, 진짜.
이 모래 밟는 느낌도 좋아.
어. 어머, 저 애기들 봐봐.
<laughs>
<laughs> 어, 애기 둘이야.
어.
아빠랑 있나 보다.
응.
아, 애기들 느낌 있는데? 봐봐.
우주야.
<laughs>
바다 좋다. 밤바다 좋다.
어, 너무 이쁘다. 진짜.
그러니까.
진짜 너무 이쁘다.
잘 왔다.
어.
<laughs> 연기하네.
<laughs> 오.
맛있겠다, 오빠.
요 정도.
나도 맥주 좋아하는데.
어, 향이. 이게 에일 향이 장난이 아니야.
나 에일 맥주 싫어. 아, 얘네 에일이다. 에일 말고 그때 라거였나? 있었던 것 같은데.
어, 맞아. 라거 있어. 그게 빨간색인가 그럴 거야.
응. 먹어봐.
이거?
볶음밥이 또 기가 막혀. 볶음밥이 이 계란을
이거거든. 맛있어. 치킨 먹어야겠다. 닭다리 하나?
나는 물. <laughs> 이 차전. 근데 또 진짜 많이 먹는다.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, 나.
응? 많이 먹어야죠.
안 된대. 언,
에이, 내일 조절해.
내일부터?
음. 내일 어차피 아점으로 피터콤마 갈 거지만 괜찮아.
내일부터. 그치. 내일까지 먹고.
저녁 조절하면 되지.
저녁엔 샐러드 먹어야겠다. 우주가 발로 차.
어? 오, 빨리 먹으라는 거 아니야?
어, 그, 알았어.
<laughs> 사진 그만 찍고 빨리 먹으라는 거 아니야?
잘 먹게. 먹자, 먹자.
오케이. 와, 이 바삭함 장난 아니야.
맛있게 먹어. 불꽃놀이 하자. 오빠, 그거 해. 잘 심어.
어, 잠깐만.
근데 어떻게 한 번에 아직 이거 안, 안 그거 하나? 삼십 발씩 나오는데? 신기하네.
더 빻아야 된다? 뜬다?
어.
우! 어, 뭐야?
거기다가 한 다음에 하라 그랬어. 아, 아주머니가.
우와, 무서워. 우와.
오.
와. 오빠 장난 아닌데? 와. 예쁘다, 오빠.
어, 진짜.
오.
오.
예. <laughs> 우주야. 순산기연.
우주, 우주, 우주.
순산기연.
옛날에 알지?
뭐?
옛날 핸드폰은 이렇게 됐잖아.
우리 핸드폰으로 한 거 아니야, 그때.
우주하면.
그때 디지털 카메라로 찍었어.
아, 그래?
어. 그 카메라 산 거.
옛날 화질이어서 그런가 보다.
그, 그거에서 그, 우리 이니셜 했잖아.
맞아.
아. 뜯어버렸는데, 요거 배팩 해보려고요. 우주공. 너무 귀엽다. 어머, 눈이 삐뚤어졌어.
아, 눈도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?
어. 헤. 와, 배 진짜 많이 나왔다. 우주야. 우주 여기 잘 있어요? 이거 너무 귀엽다. 헤. 이거 바지 오빠 바지다. <laughs> 곰돌이. 우두. 귀엽다, 우주. 너무 귀엽지?
음, 너무 귀여워.
<laughs> 근데 되게 촉촉하긴 하다, 진짜. 이거 팩하고 저거 딱 족욕하면 되겠어.
어, 시간이 걸리긴 하는데.
혜연이 얘도 조금 붙여놔야 되니까 어차피.
너무 귀여워. 웅기웅기. 우주. 우주 힐링 타임. 지금 족욕하려고 물 받고 있어요. 오늘 진짜 많이 걸어가지고 따뜻하게 발만 담그려고요. 오늘 다리가 많이 부어가지고 압박 스타킹은 신긴 했는데 확실히 많이 걷다 보니까 다리가 부어서 족욕을 조금 해주려고요. 와, 근데 진짜 몸 담그고 싶다. 진짜 따뜻해. 음, 따봉, 따봉. 고생했어, 오늘.
음.
오늘 부인 데리고 고생했어요. 어, 하늘 진짜 이뻐. 요건 세트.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. 맛있다.
음.
그지?
진짜 수제버거는
응.
이 피터콤마가 난 최고인 것 같아. 너 강릉에서는.
응. 오면 꼭 와야 돼. 가기 전에 바다 보러 고고. 아, 오빠 저기 앞에까지 한번 가보자. 와, 뻥 뚫린다.
어. 진짜 예쁘다.
우주. <laughs> 어이, 바람은 센데? 날씨는 좋은데.
어, 어제보다 바람이 차갑긴 하다. 조금 더.
와, 그래도 바다 너무 멋있어.
날씨는 더 좋은데 왜 더 차갑지?